현재 시간 팔월 이십칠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입니다. 어제 미증시 삼 대 지수 다우산업은 최고치를 기록하고 나스닥이랑 에스앤피 지수는 조금 밀리는 모습 보여줬었습니다. 에스앤피 맵 살펴보면 엔비디아가 이 퍼센트가량 밀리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비트코인 시세를 살펴보면 현재 가격이 육십이 점 구 케이, 그러니까 육십삼 케이 부근에서 놀고 있고요. 전일 지지가 되던 라인이 돌파가 되면서 네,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오늘 저녁에 지표 발표는 소비자 신뢰지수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엔비디아 하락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특별한 이슈가 없었기 때문에 실적 앞두고 경계하는 모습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텔레그램 창업자가 프랑스에서 잡혔죠. 그래서 텔레그램 안에서 거래할 때 사용되는 톤코인의 가격이 급락을 하고 있어요. 프랑스에서 잡혔는데 혐의가 뭐 사기, 아동 포르노, 그리고 이런 범죄들, 사, 그런 것들을 방조했다, 이런 혐의죠. 텔레그램 창업자가 잡히면서 톤코인은 텔레그램 안에서 거래에 사용되는 코인이다 보니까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저스틴 선도 그렇지만 일론머스크도 어, 이거는 자유를 침해하는 거다, 두로프를 석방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톤코인을 매수하는 씨이오라든가 아니면은 기부를 하겠다, 이런 말을 하는 씨이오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톤코인이 코인 시장 전체에 영향을 미칠지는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요런 시황 브리핑 계속해서 공유 드리고 차트 보는 기법, 타점 요런 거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저희와 함께 매매하시면서 요런 타점, 기법 배워가실 분들은 문자로 칠 보내주시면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상담 열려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세요. 현재 비트코인 차트 넘어가 보면 지금 한 시간 봉입니다. 어제 육만 삼천오백 부근에서 계속 지지를 받다가 요 라인이 뚫리면서 하락이 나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비트에서 살펴보면 일봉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하락 추세 안에서 놀고 있지만 항-, 말씀드렸죠. 하락 추세 상단이 뚫리면 올라온 만큼 더 갈 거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서 아까 일봉에서 맞고 떨어진 부분이 요 부분이에요. 팔천칠백만 원 부근인데 크게 떨어진 것은 아니라서 걱정할 거는 별로 없는 것 같고, 지금 어제까지 지켜주던 라인이 팔천오백 선, 그리고 돌파가 되면서 다시 저항으로 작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현물 차트로 넘어가서 보면 십오 분봉에서 봤을 때 요 라인 부근이죠. 육십삼 점 오 케이 뚫리면서 하락 나오는데, 근데 지금 보시면 하락 이후에 추세를 잘 따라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하락을 조금 더 보셔야 되지 않겠나, 오늘 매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지금 버티는 힘이 한 번씩 나오고 있지만 이렇게 밑꼬리 달아주면서 여기서도 한번 버텨주고 버텨주고 거래량 터지면서 버텨주고 있지만 패턴이 상승 패턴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원래 상승을 하려거든 여기에서 이렇게 박았다 하더라도 이렇게 다시 받고 돌파가 되면 상승이 올라갔겠죠. 그렇지만 나오지 못해서 지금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보면 원래 여기서 한번 지지가 나왔지만 뭐 추세 자체도 이탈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뭐 지금 일 분봉이긴 하지만 일 분봉 안에서도 추세가 있단 말이에요. 큰 봉에서도 추세가 있지만 작은 봉에서도 추세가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요런 데서 크게 거래량이 터졌다 싶어서 바로 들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이런 하락이 나와서 거래량이 터지고 두 번째 바닥은 사실 첫 번째 것보다 위에서 만들어진 후에 추세를 돌파했을 때 요때 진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렇지만 지금은 버티지 못하고 하락한 모습, 이런 경우에는 여기서 하락을 진입하시는 게 낫겠죠. 요런 차트 view 계속 매 시간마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요 번호로 해서 연락을 주시면 이런 관점 아니면 다른 코인들에 대한 관점, 뭐 시황, 뉴스, 브리핑 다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뭐 가입비, 유료, 회원비, 후원 요구 일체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주세요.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레이딩을 시작하는 빠른 방법.